안녕하세요, 나래입니다. 오늘은 맛있고 또 건강한 가지 토마토 치즈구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들이 다 준비되셨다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가지와 토마토를 얇게 얇게 썰어주세요. 먼저 그릇을 예열된 오븐에 잠시 넣었다가 꺼냈어요. 그래서 따뜻한 상태의 그릇 위에 슬라이스 마늘을 얇게 펴바른다는 생각으로 펴발라주세요. 나머지 슬라이스 마늘은 밑에 깔아주세요. 그리고 잘라놓은 가지와 토마토, 모짜렐라 치즈를 번갈아가며 담아주세요. 이제 올리브유를 가지고 재료 위에 충분히 뿌려주세요. 간을 하기 위해 통후추와 소금을 적당히 뿌려줍니다. 소금을 넣으실 때는 모짜렐라 치즈에 간이 조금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넣지 않으셔도 돼요. 다음은 풍미를 돋우기 위해 파마산 치즈 가루를 넣어주겠습니다. 만약에 파마산 치즈 가루가 집에 없으실 경우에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이제 빵가루를 넣어주실 건데요. 저는 빵가루를 시판용으로 사지 않았고 집에 잡곡빵 남은 식빵을 냉동실에 넣어두었다가 꺼내서 바로 강판에 갈아주었어요. 이렇게 남은 식빵을 냉동실에 넣어두었다가 꺼내서 쓰면은 빵가루로 쓰기가 참 좋더라고요. 만약에 파마산 치즈가루는 없으시더라도 빵가루는 꼭 넣어주세요. 이제 오븐에 넣어보겠습니다. 이제 직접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마토와 가지, 치즈 모두를 한꺼번에 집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위에 있는 빵가루는 너무너무 바삭바삭해서 음, 치킨 부럽지 않았고요. 또 모짜렐라 치즈와 토마토가 잘 섞여 있으니까 피자 맛도 났고요. 음, 일단 인스턴트 피자 치킨 부럽지 않았어요. 너무너무너무 맛있었어요. 담백하고 고소하고 부드럽고 바삭하고. <laughs> 저는 일 인분을, 일 인분 양을 만들었기 때문에, 어, 가족끼리나 친구들끼리 같이 먹으실 경우에는, 어, 재료를 두 배 정도 더 준비해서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원래 가지를 잘 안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가지를 이렇게 토마토랑 치즈를 오븐에 넣어서 구웠다 빼니까 가지 맛이, 그 특유의 가지 맛이 사라졌어요. 음, 가지만 골라 먹고 싶을 마, 만큼 그, 그 정도로 맛있었어요. 만약에 가지를 사고서 집에 냉장고에 돌아다니고 있다, 있으신 분들 있으시면 꼭 꺼내서 가지 토마토 오븐구이 만들어 드셔보세요. 한 끼 식사로도 너무 괜찮고 다이어트 식사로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좋아요 꾹, 구독하기 꾹.